네, 안녕하세요. 김공인입니다. 자, 오늘은 빨리 팔릴 수 있는 땅이 어떤 땅인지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빨리 팔릴 수 있는 땅은 어떤 땅일까요? 빨리 팔릴 수 있는 땅은 비싼 땅입니다. 비싼 땅을 사야 빨리 팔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금이 5천만 원밖에 없습니다. 현금이 5천만 원밖에 없어요. 오지마을에 어떤 땅을 아주 저렴한 값에 만나게 됐다고 가정합시다. 도로 조건도 좋지가 않고요. 주변에 인가가 많지도 않고 많은 사람들이 유동인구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런 땅을 아주 저렴한 금액에 토지를 만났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땅을 매입했다고 가정을 할게요. 이 땅은 빨리 팔릴 수 있을까요? 싸다는 건 나한테만 싸다는 얘기지 싸게 파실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땅을 살려고 하는 매수자 입장에서 볼 때 싸지도 않고 도로 조건도 좋지 않고 뭐 인가도 많지 않고 그 땅을 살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 땅을 살 이유가 없죠. 왜 삽니까? 좋다고 느껴야 사게 되는 건데 좋다고 느끼는 게 하나도 없어요. 뭐 땅 모양이 좋은 것도 아니고요. 싼 것도 아니고 도로 조건도 좋은 게 아니고 인가가 많은 것도 아니에요. 그런 땅을 왜 사야 됩니까, 내가? 매수자 입장에서는 그 땅을 살 만한 이유가 없다는 것. 그래서 그 땅은 빨리 팔릴 수 없다는 것. 그걸 정확히 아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반대로 누가 봐도 기가 막힌 땅이에요. 뭐 사거리 코너변에 도로변에 위치해 있다. 단점이 하나 있다는 거죠. 땅값이 비싸다는 얘기죠. 보통 내가 생각하는 금액에 많이 오버된 금액으로 토지가 나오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토지 매입을 포기하게 되고 마는 겁니다. 왜? 내가 가진 현금 안에서만 땅을 살려고 하다 보니까 무리하려고 하지 않은 마음이 작용한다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찾았는지도 모르는 그 땅을 찾아서 매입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생각을 합니다. 빨리 팔렸으면 좋겠다. 잘 팔렸으면 좋겠다. 과연 그 땅이 빨리 잘 팔릴 수 있을까요? 이건 너무 욕심이 아닐까요? 싸다라는 장점은 나한테만 있다는 것이지 싸게 파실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땅을 사는 사람 입장에선 싸지도 않고 도대체 뭐가 좋다는 겁니까? 그래서 싼 땅을 그냥 오지마을에 내 금액에 맞게 싼 땅을 찾게 되면 빨리 팔 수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요. 누가 봐도 좋은 땅, 그렇지만 단점이 있죠.
부담 가는 금액이라는 거. 좋은 땅이면 좋은 땅일수록 대출이 많이 나옵니다. 은행에서 그 땅을 보는 감정가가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적은 현금, 똑같은 현금의 비용으로도 그 땅을 대출을 받고 매입할 수 있는 조건이 된다는 거죠. 비싼 땅이지만 더 비싸게 팔 수 있다는 것, 이걸 명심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아주 싼 가격이지만 오지마을에 아주 싼 땅을 찾아서 가시는 것보다 대로변에 누가 봐도 기가 막힌 땅을 대출을 이용하여 산다는 게, 이런 땅이 빨리 팔릴 수 있는 땅이라는 걸 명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은 빨리 팔릴 수 있는 땅은 비싼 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비싼 땅을 어떻게 내가 매입을 할 것이냐라는 걸 이제 토지개발 관점에서 더 많은 대출을 어떻게 보면 받을 수 있을까, 이거를 고민하셔야 된다는 거죠. 개발행위 허가를 득한다든지 토목공사를 하신다든지 등등의 여러 절차를 거쳐서 더 많은 현금을 이용하여 누가 봐도 좋은 기가 막힌 땅을 사놓으신다, 이렇게 했을 땐 그 땅은 무조건 빨리 팔릴 수밖에 없다는 것, 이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결론 말씀드릴게요. 빨리 팔릴 수 있는 땅은 비싼 땅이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일단 네이버 창을 검색을 하시고요. 네이버 카페를 눌러주십시오. 카페를 눌러주시면 여기 카페 검색란에 토지개발 아카데미, 여기 두 번째 부동산 아카데미라는 곳이 나옵니다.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부동산 아카데미의 메인 페이지가 나오죠.